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기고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아이템은 무엇인가요?
네, 그동안 회원분들이나 이 시청자분들께서 꾸준히 요구하신 아이템이 있었는데요. 바로 한국형 근접방어 무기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였습니다. 더욱이 지난 유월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양산시설이 준공되면서 이제 우리가 가진 모든 전투함에 씨아이더블유에스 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업계에서는 우리나라의 또 다른 수출 효자 상품으로 기대하는 바가 크다고 하네요. 오늘 샤를의 군사연구소에서는요, 한국형 근접방어 무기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미 해외에서 골키퍼나 펠랑스 등의 씨아이더블유에스를 수입한 바 있는 우리나라가 굳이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라는 이름으로 국산화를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우리 해군이 씨아이더블유에스, 그러니까 씨아이더블유에스가 이제 근접방어 무기체계인데, 이거 국산화를 추진하게 된 이유는요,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 수입 씨아이더블유에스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했고요. 두 번째는 기존 무기들이 미래 위협에 대응할 확장성과 성능이 부족하다는 점이었죠. 이천팔 년에 울산 원급 구축함 씨아이더블유에스 입찰 당시에 해군이 기존에 채택한 네덜란드제 골키퍼는요, 유로화 강세로 대당 백칠십억 원까지 가격이 올랐습니다. 반면에 미국 레이시온사의 팔랑스 블록 원비는요, 백억 원 이하로 제한돼서 가격 경쟁에서 우위가 있었죠. 당시에 우리 해군은요, 사실 이 골키퍼를 열일곱 세트를 도입한 세계 최대 고객이었습니다. 골키퍼. 어. 그런데 방위사업청은 성능 개량이 정체된 골키퍼보다는 미 해군의 지속적 개량이 이루어진 팔랑스를 최종적으로 채택했죠. 그러니까 가격적인 측면도 컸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추가 도입이 필요한 케이디엑스 쓰리 배치 투급과 마라도함 등을 위한 협상에서 이 팔랑스 제조사 레이시온은 가격을 대폭 인상시켜버려요. 왜냐? 사실상 독점 공급업체인 만큼 배짱을 튀긴 거죠, 여기서. 더욱이 당시에는 골키퍼 생산이 중단되었기 때문에 선택권이 없었던 우리나라는 울며 겨자 먹기로 계약을 체결해야만 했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팔랑스는 기술적 한계도 드러냈는데요. 이란이 발사한 아음속 대함미사일을 요격하던 중에 요격 실패로 미사일이 함정을 직격해서 씨아이씨, 그러니까 전투지휘실이 파괴되는 그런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후에 미군도요, 성능평가를 위해서 네덜란드제 골키퍼를 도입해서 한번 시험해 봤는데, 이 골키퍼는요, 엑조세나 하푼 등 이 아음속 대함미사일과 고속 드론까지 완벽히 요격하면서 높은 신뢰성을 입증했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도입을 고려했지만 자국산 무기 우선주의에 밀려서 무산됐죠. 아무튼 이런 미국의 실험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가 요 시험 보고서 이제 골키퍼를 채택했었어요, 예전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왔다 이거죠. 결국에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국산화는요, 가격 통제력 확보와 성능 우위를 동시에 달성하려는 필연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골키퍼는 왜 생산이 중단되었나요?
이 골키퍼 씨아이더블유에스는요, 개발 당시 마하 이급 표적 요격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성능 개량이 굉장히 미비했어요. 그래서 러시아제 야혼트 같은 마하 이 점 오급 초음속 대함미사일 대응이 어려웠습니다. 반면에 미국의 팔랑스 블록 원비는 초음속 기동과 회피 기동 대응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어서 보다 현대적 위협에 강했죠. 그래서 이걸 의식한 네덜란드 해군은요, 이천십이 년에 골키퍼 개량사업 업킵을 시작해서 추적 레이더, 열영상 장비, 그리고 알고리즘을 업그레이드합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테스트 성공에도 불구하고 고비용과 정비 부담으로 운용 지속이 어렵다는 결론이 내려졌죠. 이로 인해 영국 등 주요 도입국들이 철수했고요. 현재는 네덜란드, 우리나라, 카타르 정도만 자비로 운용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비로 뭐 이제 업그레이드도 하고 막 이렇게 뭐 심지어 부품도 만들어야 되고 막 그래요. <laughs> 이렇게 되니까 부품 공급망이 악화가 됐죠. 그리고 네덜란드조차 이천이십팔 년까지 램 미사일과 이탈리아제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체계로 이 골키퍼를 대체한다고 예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산지에서도 이제 이제 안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는 뭐야? 골키퍼도 문제요. 팔랑스도 문제야, 이것이. 그러니까 어떻게 중장기 수명주기 확보를 위한 국산화에 착수하게 됩니다. 방위사업청이 타당성 연구를 승인해서요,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개발이 본격화되었고요. 신속한 개발을 위해서 골키퍼와 동일한 지에이유 에잇 게틀링포를 선택하게 되죠. 우리나라 방산업체 현대위아는요, 이 지에이유 팔의 제조사인 지디오티에스와 협력해 면허를 확보했고요. 자체 함포 기술을 기반으로 국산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체계 개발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어디에서 만드나요?
엘아이지 넥스원이 한국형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개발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됩니다. 방위사업청은요, 약 삼천이백억 원을 투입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양산형 포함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고요. 현재 환경시험을 진행 중으로 내년에는 직접 함정에 탑재해 운영평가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업은요, 민간 방산업체 주도의 개발로 부족한 기술은 국방과학연구소의 연구용역을 통해 보완을 했고요. 목표는 국내 수요 충족뿐 아니라 수출 시장을 겨냥한 경쟁력 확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사 년 전이었죠. 마덱스 이공이일에서 당시에는 이 엘아이지 넥스원하고 한화 시스템이 이거 붙었어요. 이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사업에. 그런데요, 한화 시스템은 이미 케이디디엑스 이중밴드 엠에프알, 요게 이렇게 다목적 레이더예요. 이거하고 전투지휘 체계를 수주했어요. 그래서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에서는 균형 차원에서 엘아이지 넥스원이 유리했었죠. 특히 엘아이지 넥스원은 기존 골키퍼 씨아이더블유에스 창정비 사업을 통해서 관련 기술과 경험을 쌓아서 기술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방위사업청은요, 특정 기업의 독점 방지를 위해서 복수 기업에 개발 기회를 부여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엘아이지 넥스원 선정에도 영향을 미쳤죠. 따라서 엘아이지 넥스원이 선정이 됐고 기술력과 사업 경험 그리고 정책 균형이 작용한 합리적인 결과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엘아이지 넥스원이 개발한 삼십 밀리미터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요, 수상함의 기존 탐지 시스템과 분리된 사면 고정형 에이사 방식 탐지 레이더와 별도의 에이사 추적 레이더, 그리고 열영상장치, 광학카메라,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갖춘 하이엔드 방어체계입니다. 그런데요, 우수한 에이사 추적 레이더가 있는데 굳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필요한가, 이런 의문이 처음에 있었어요. 그런데요, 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의 추적안은요, 전자전 상황이나 높은 파도, 그리고 스텔스 및 소형 표적 대응력 강화를 위한 겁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여수 반잠수정 침투 사건의 교훈이 반영되어 있는 거죠. 천구백구십팔 년에 일어난 여수 반잠수정 침투 사건 당시 우리 해군의 포항급 구축함에 장착된 레이더 유도 기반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는 높은 파도와 반잠수정의 낮은 선체로 인해서 제대로 표적을 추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포술장은요, 레이더 추적 장비를 아예 꺼버리고 이오티에스, 즉 전자광학 장비로 표적을 지켜보면서 예측 사격을 실시해서 겨우 격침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거 굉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때 만약에 지정된 표적 위치까지 무조건적으로 거리 측정이 가능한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있었다면 당연히 사격 효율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었을 것이라는 그런 비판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때의 경험이 반영된 거죠. 또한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에는요, 사면 고정형 에이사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사면 고정형 레이더는 기존 회전식 레이더보다 월등한 갱신 속도와 정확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일 초 단위의 삼 차원 표적 추적이 가능해요. 그래서 최신 마 삼급 대함미사일의 복잡한 회피 기동에도 대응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기존 씨아이더블유에스는요, 이게 레이더가 뭐예요? 회전식이에요. 그래서 일 초에 한 번꼴로 표적 위치를 갱신해요. 그러니까 한계가 있죠. 왜냐하면 굉장히 빨리 날아오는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이건 굉장히 큰 약점이거든. 그런데 고정형 에이사는요, 연속 추적이 영 점 일 초 단위로 연속 추적이 가능하니까 요격 정밀도와 탄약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여기에 파형 기동하고요, 배럴 롤 기동 대응 기술도 적용되는데요. 이 최신 대함미사일은요, 파형 기동, 그러니까 막판에 미사일이 딱 꽂히려다가 팍 이렇게 튀가 이런 불규칙한 이런 기동이 있거든요. 이런 파형 기동하고 배럴 롤, 그러니까 이 배럴 롤은 뭐냐면 삼 차원 연속 회전이에요. 근데 여러분, 미사일 같은 게 그냥 이렇게 쭉 날라오면 레이더가 잡기 쉬운데 얘가 회전을 하면 레이더가 조금 잡기가 좀 까다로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파형 기동이나 배럴 롤 기동으로 요격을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 요즘 대함미사일들이.
그래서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펠랑스 블록 원 비는 열영상 장비와 예측 사격 소프트웨어를 적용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대응에는 한계가 있다고 하는데요. 반면 우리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요, 고정형 에이사를 활용해서 목표의 미래 위치를 정밀 예측하고 강력한 삼십 밀리미터 에이피탄을 사용해서 단시간 내 요격을 가능케 합니다. 여기서 에이피탄이란 건 뭐냐면 철갑탄이에요. 무엇보다 주목할 것은요, 군집형 무인기 및 소형 유도무기 대응력인데요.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수십에서 수백 개가 동시에 접근하는 군집형 드론과 같은 저가형 정밀 타격 무기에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존 회전형 레이더는요, 이 탐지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골키퍼 구형은요, 이 탐지수가 열여덟 개가 한계예요. 하지만 우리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요, 최소 백 개 이상 표적을 동시 탐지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건 바꿔 말하면 여러분들 이거예요. 이 에스디비 투나 지비유 삼십구 같은 활공형 폭탄이나 소형 드론 등 최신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히요, 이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요, 고주파 케이에이밴드 레이더와 중적외선 열영상 장비를 통해서 스텔스 표적, 소형 무인기와 같은 아이씨에스, 즉 레이더 크로스 섹션의 작은 표적에 대한 분해능이 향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밀 요격이 가능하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근데 과연 수출 경쟁력이 있을까요?
네, 이게 중요한데요. 이 네덜란드가 골키퍼 씨아이더블유에스 체계를 포기함에 따라서 서방에서 지금 구할 수 있는 전문적인 씨아이더블유에스 체계는 펠랑스 블록 원 비만 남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이 펠랑스 블록 원 비 역시 이게 오래된 모델이에요. 게다가 이십 밀리미터 발칸포 체계의 부족이 지속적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한국형 씨아이더블유에스 투가 적정한 가격으로 생산될 수 있다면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요, 동남아시아 시장을 노리고 있고요. 우리나라가 필리핀에 수출한 이천육백 톤급 호위함 호세 리잘함도 이 팔랑스 장착을 고려했다가 높은 가격으로 인해 장착을 포기하고 튀르키예제 알씨더블유에스를 탑재한 사례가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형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경쟁자는 이 팔랑스일까요? 아닙니다. 전문가들은요, 미국제 팔랑스 블록 원 비보다는 유럽 국가들이 개발한 함포 기반 대공전 체계가 주요 경쟁자가 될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이 함포 기반 대공전 체계는요, 이천 년 예멘 아덴항에서 발생한 미 해군 구축함 콜함 자살폭탄 보트 테러 사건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미 해군은요, 보트를 시각적으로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항구 내에서 씨아이더블유에스 운영이 제한되어 있었고 시스템의 부팅 속도 역시 대응에 걸림돌이 돼서 방어에 실패했었죠. 그러니까 이 사건 이후에 미 해군은 레이더 없이도 전자광학 추적 장치를 통해서 직접 조준이 가능하며 고속 소형 보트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무기체계를 모색하게 됩니다. 그 대응책으로 도입된 것이 바로 산 안토니오 상륙함에 장착된 밀레니엄 건이었죠.
이 함포는요, 삼십오 밀리미터 어헤드탄을 사용하고요, 표적 전방에서 시한신관에 의해 폭발하며 다수의 텅스텐 자탄을 살포해서 비장갑 표적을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한편 미 해군의 줌왈트급 구축함과 연안전투함 엘씨에스에는요, 마크 백십 오십칠 밀리미터 함포와 쓰리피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쓰리피탄은 전파 근접 신관과 성형 파편 기능을 통해 대공, 대지, 시한 폭발 등 다양한 공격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재주가 많은 탄입니다. 이 탄을 사용하게 되면요, 함포 자체가 씨아이더블유에스 역할을 겸할 수 있어요. 실제로 줌왈트급은요, 팔랑스 씨아이더블유에스 없이 마크 백십 함포만으로 방어 체계를 구성했습니다. 반면에 방어 능력이 다소 부족한 엘씨에스에는요, 별도로 팔랑스가 추가되어 있죠. 그런데요, 이 함포 기반 대공전 기술의 정점은 이탈리아 오토메랄라사가 개발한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와 다트 유도포탄 시스템입니다. 특히 이 다트는요, 우리가 보통 이제 요즘 날탄이라고 하죠. 전차에서 에이피에스, 에스디에스탄. 이거하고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 비행과 전파 유도에 기반한 정밀 유도를 통해서 대함미사일 요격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포탄은 발사 직후 분리되는 이타이피를 통해서 가속되고요, 초속 천이백 미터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카나드와 제어 날개를 통해서 사십 지 수준의 고기동을 구현할 수 있죠. 또한 전파 근접 신관과 다량의 파편을 내장한 탄두를 가지고 있어서요, 명중 확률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의 간단한 개조만으로 적용이 가능하고요, 이탈리아 해군의 방공함을 시작으로 널리 채택되고 있습니다. 오토메랄라는 더 나아가서 칠육육이 소브라폰테라는 경량화된 차세대 함포 시스템을 개발했는데요. 이 함포는 기존 칠십육 밀리미터 컴팩트함보다 가볍고 포탑 내부에 탄약을 적재해서 함내 공간을 절약하는 동시에 포신 위치가 높아짐에 따라 하방 사격각이 향상돼서 근거리 표적 대응 능력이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엔에이 삼십에스 마크 투 사격 통제 레이더를 통해 다트 포탄 유도 및 표적 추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탐지 범위가 이가 제한되어 있어서 별도의 삼 차원 대공 레이더와의 연동이 필요합니다. 이탈리아 해군은 소브라판테 시스템을 최신 피피에이급 프리킷함에 적용 중이고요. 네덜란드 해군도 골키퍼 씨아이더블유에스를 대체하기 위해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 소브라폰테와 다트 체계를 배치할 예정입니다. 이 체계는요, 전통적인 함포 임무와 씨아이더블유에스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고요. 별도의 씨아이더블유에스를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점에서 비용 효율성과 공간 활용 면에서 유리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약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일단 이 다트 포탄 자체가 굉장히 고가예요. 그리고 리튬 열전지를 사용하는 특성상 저장 수명이 십에서 십오 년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선뜻 이 체계를 전면적으로 도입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다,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오늘의 결론은요?
한국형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요, 사용된 기술력이나 대함미사일 요격 능력 면에서 칠육육이 소브라펜토 함포 플러스 다트 유도 포탄 체계보다 우수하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시스템 체계가 훨씬 복잡해서 양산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기존의 이 소브라폰테나 뭐 다트 같은 건 기존 칠십육 밀리미터를 그대로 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차세대 위협인 지비유 오십삼 비나 에스디비 투 같은 저가형 소형 유도 무기나 저가형 드론을 이용할 군집 공격에 대한 대응 능력이 사실 이 소브라폰테나 이 다트는 조금 약합니다. 오히려 우리 씨아이더블유에스 투가 훨씬 우수할 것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이 체계를 이제 세계 글로벌 방산시장에 내놓기 위해서는요, 수요국한테 이걸 강력하게 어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칠십육 밀리미터는 높이 올라간다고는 하지만 이 보안각 문제가 좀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좀 개조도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다행스러운 점은 우리 해군의 수요량이 꽤 많은 편이라는 점입니다. 현재 확정된 수요량만 울산 원 배치 쓰리급 여섯 척, 그리고 아직 척수가 공개되지 않은 울산 원 배치 포급, 그 다음에 케이디디엑스급 여섯 척, 그 다음에 한국형 무인 항모 등을 합쳐서 최소 이십 대 이상이에요. 이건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여기에 추가의 엘아이지 넥스원은요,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에 적용된 기술을 전용해서 우리 해군에 배치된 열일곱 대나 되는 골키퍼 씨아이더블유에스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사업도 수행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제 가장 우수한 씨아이더블유에스가 우리 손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시스템이 우리 해군 함정뿐만 아니라 전 세계 자유진영 함정을 지킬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